엄마, 벌 나올 것 같아.
뭐라고? 벌 나오면은 그걸로 잡으면 되지.
응, 이거요?
어. <laughs>
아빠가 이거요. 혹 잡아줘.
알았어. 아빠가 그걸로 훅 이렇게 해서 잡아줄게. 수빈이 이렇게 훅 해봐.
이, 야!
야! <laughs> 벌 나오지 마!
이, 야!
<laughs>
벌 나오게 한 거야. 못 나오게 한 거지.
그랬어? 아우.
벌 그림 있네?
그러네. 어디 벌 그림이 있을까?
여기.
아, 여기 있네. 벌 그림 여기 있네. 그치? 우리 수빈이 잘 찾았네.
벌들이 누가 내 집을 건드렸어 해.
응. 그치? 아빠가 이렇게 벌 나오라고 똑똑똑똑똑. 헉, 어머, 소리 봐. 벌들이 화났어. 누가 내 집을 건드렸어? 막 이렇게 막 올라오지? 이거 봐봐. 누가 내 집을 건드렸어?
아빠야.
아빠가 건드렸어?
벌들아 아빠가 건드렸다.
<laughs> 너 왜 일러? 이수빈 왜 일러? 요새 자꾸 일른다. 어? 수빈이가 그걸로 잡으면 되지, 이렇게. 아, 아,
아빠도. 아빠 손으로 닫고.
아. <laughs> 아빠가 괴물이야?
응.
어? <laughs> 이제 벌 그만 못 가, 수빈아?
볼 거야.
왜? 벌이 엄청 크지?
벌이 이쪽으로 들어가네.
그치, 여기 벌이 안에 집이야, 이게. 솜 안으로 들어가면, 기어 들어가면 여기가 집이야. 수빈이는 어디가 집이야?
여기.
여기가 집이지? 벌은 여기가 집이야.
여기 끝에?
어. 벌이 이거 날라다니네, 벌이.
응. 누가 내 집을 건드렸어?
<laughs>
벌들이. 이거 벌들 밥이지.
어떻게 알았어? 헉, 이수빈 잘하는데? 좀 하는데? 이수빈? 이수빈 좀 아는데? 최고?
응.
최고? <laughs>
벌들 여기 똥꼬도 이렇게 기어가는 여기 집이야, 집.
응. 응, 그치. 이렇게 똥꼬로 이렇게 뒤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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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가는 거야. 어.
왜 안 가는 거야, 다?
이제 아직도 이게 저기 있잖아, 이게.
뭐?
얘네들도 이제 일하는 거야. 이렇게 집도 치우고, 여왕벌도 엄마벌도 있거든. 여기 안에 가면 엄마벌 있어. 엄마벌도 치우고 해주는 거야.
싫어.
음.
엄마 뭐.
엄마벌은 더 커. 이거보다 더 커. 엄마벌은 이만해.
엄마 싫어.
아, 무서워. <laughs> 이제 그만 보자.
엄마 뭐 싫어.